확실하게 안 잡아주면은 골 넣는 사람들이 좀 부담감이 생겨요.
자, 이준희 정면 돌파 안쪽으로 은근슬쩍 패스 넣어줬습니다.
아, 좋습니다.
녹스의 득점으로 동점됩니다.
네. 세어봤어야죠.
그걸 못했네요.
<laughs>
아, 그 정도였으면 선수를 하지 않았을까. 아, 턴오버입니다. 그리고 속공 성공.
아, 네, 좋습니다.
이준희의 마무리로 이제 리드는 원주 DB입니다.
코칭 스태프들이 이제 저런 모자라는 부분들을 얘기를 좀 많이 해줘야 돼요.
예, 안쪽 들어왔습니다.
네, 벤치에서요. 아, 네.
그리고 마무리 짓는 녹스입니다.
아, 이준희 선수 상당히 좋네요, 어시스트가.
아, 이준희가 지금 게임 체인저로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laughs> 진짜 본인이 <laughs> 스스로 하는 건지.
예. 예. 뭔가 큰 경기 좀 준비하는 느낌도 들어요.
네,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예.
그거는 진짜.
예. 이준희 돌파 얹어놓습니다.
아, 네.
들어갑니다. 이준희의 득점. 자, 정희재 좀 안 밀리려 하고 있습니다.
네.
김종규가 빼줬고 허웅이 쏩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들어와서 이준희.
아, 네, 좋습니다.
자, 오늘 DB의 핵심 멤버 이준희입니다.
네, 이준희 선수가 들어오면서 조금 분위기 반전이 됐죠.
네.
DB가요.